Now I'm bored, do I miss you? Yes, of course. Think about that time when we stayed up all night talking. I could never let, let you go. Go on thinking about those secrets you. And I would never bet, bet the world.
어,
어, 사랑해 나이가 있나.
시험 디데이
칠 일.
네, 그래서 저희는 디데이 칠 시험 기간 쓰고요. 지금 <laughs> 양치하러 왔어요.
내가 머리를 이렇게 집게비를 묶고 있다가 풀었을 때 머리. 거의 돈가스야.
물어본 사람.
절대고.
저희가 저희 묘교부 보여드릴게요.
네, 시작. 밥, 조밥밥밥, 공밥밥밥, 조밥밥밥.
빨리
김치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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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국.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
시작. 빠빠 콩밥밥바 콩밥밥바 콩밥밥바.
김치국, 김치국, 김치국.
야, 뭐가 웃기다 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니까.
자, 이제 쉬는 시간이 몇 분 남았죠?
새로 장만했어요.
이거 누구예요?
이해찬이요.
아하.
첫눈 부르는 이해찬.
시즈닝.
시즈닝?
그러면 저희는 또 자습을 하러 가볼까요?
쟤네 한번 맞춰
화음 시작. 도레 시작. 도, 아, 도, 미.
레, 아.
아. 야, 우리 밑에서 위에서 내려올래? 아, 그건 재미없다.
얘네랑 같이 화음 맞춰보자.
좋아, 화음, 화음.
여기는 육 번.
Welcome to the my room.
나의 권력 아래 있는.
육 번 소개 좀 해주실래요?
어,
야, 나 처음 다시 해봐. 처음 다시 해봐.
뭘?
여기서 찍자. 시작. 밥밥 조밥밥. 미안, 다시 할게.
시작.
밥밥 공밥밥밥 초밥밥밥 공밥밥밥.
김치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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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장국.
김치국 김치국 김치국.
<laughs> 역시 귀여워. 우리 앞머리 없는 사람 없음.
도. 근데 심지어 이거 네 명 다 내가 자른.
그게 맞지.
Made in 박수희.
자습 하루.
안녕하세요.
오늘의 추천곡. 아, 배경화면 또 바꿨어.
아, oh my god.
Happy 크리스마스 도영.
이거 아니잖아. 이 어디가?
나 아무 때나 안 가.
나, 나 저리 어.
니 닦았어? 어.
디데이.
<laughs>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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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more time.
디데이.
여기.
어, 귀 아파. 오늘은 저희가 갑자기 크리스마스 캐롤송이 나와서 당황스럽죠? 근데 안타깝게도 크리스마스가 이십오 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어요.
어, 이 노래 너무 질리니까 딴 걸로 바꿔볼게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캐롤이 뭔지 알아?
진짜 몰라.
이거야.
엔시티 노래일 거야. 아, 이거 알려줬으면 저번에. 미안, 까먹었다.
맞지? 그 playlist에 내가 저거야. 아, 너무 못생겼네.
What's in my pencil case를 해볼 거예요.
아, 굉장히 heavy해 보이네요.
아, 일단 제 필통은 <laughs> 에이블리에서 팔천이십삼 원인가 <laughs> 주고 샀고요. 일단 이 빵들이 귀엽죠?
빵!
이거 보고 진짜 빵인 줄 알았다고 한 사람 내가 지금 다섯 명 들어봤거든?
죄송한데 저 궁금한 건데 그 빵 그거 가능한가요? 이렇게 안에 있는 거 해체 가능한가요?
어. 어, 맞아요. 보여드릴게요.
염록소.
해체스 가능한 맞아요, 배지고요.
아, 배지네요. 가방에다가 가셨어야죠.
아, 근데 이거 하나 갖추려면 좀 못생겼더라고요. <laughs> 일단 채점용스 색연필이 있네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 스타빌로 색, 이거 색깔별로 다 있는데 지금은 세 개밖에 없고 이게 색깔이 정말로 이뻐요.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요런 은은한 파스텔 색깔이에요. 그리고 필수템인 컴싸가 있고 뭔가 이게? 아, 시그노 삼색. 이제 파란색은 거의 다 썼고 오, 이거 제가 요즘 빠진 사라사 볼펜입니다.
그린다 마시카.
그리고 이거는 좀 많이 필수템인 유니 영 점 삼팔 검은색 볼펜. 저의 최애 샤프인 수능 샤프랑 이거 뭐지? 유니.
맞아, 그거 좋아. 나
이거, 이거 어쩌고저쩌고. 이거 굉장히 좋아요.
응, 근데 이건 제 폰이에요.
이거는 이거 이거 지우개 이름 뭐더라?
이거.
아무튼 그거 이거 좀 아시죠? 이거 이거고요. 이거는 제 스톱워치 디렉팅이 아 맞나? 좀 아니면 쪽팔리니까. 아무튼 요거.
그다음에
My AirPods.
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아!
춘식이가 붙여져 있답니다.
춘식이.
생겼냐?
그리고 저의 수첩을 또 소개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귀엽죠? 저는 춘식이를 좀 좋아해가지고 춘식이가 있어요.
제 생일 선물날에 미리 공개합니다. 춘식이 테이블 보내줄 예정이고요.
그걸 지금 공개하시면 어떡해요?
내 생일 선물은요?
진짜?
야, 조소야, 나 부탁 있는데 이건 유튜브에 안 올리면 안 되나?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건 유튜브에 안 올리면 안 되나?
아, 알겠어, 알겠어. 아, 아, 그냥, 아, 어, 진짜 한 명만 말하면 안 되겠나?
이건 유튜브에 안 올리면 안 되나?
진짜 제발.
나도 진짜 어지럽다.
<laughs> 아, 알겠, 알겠다, 알겠다.
나 부탁 있는데 이거 유튜브에 안 올리면 안 되나? 먹을 거야?
어, 아니, 아니, 니 먹어도 돼. 안 먹어도 돼.
갑자기 지금 초코 바나나 우유를.
근데 이쪽 어디 찾고 싶단 말이야.
고마워. 제가 허쉬 초코 드링크를 얻었어요. 이게 제 최애 우유거든요. 저기요. <laughs> 아, 대양아.
얘는 제 우유를 보여주고 있고 그냥 제 애를 보여주고 있고.
맞아요.
야, 야, 광고 찍는 거 같다. 야, 광고, 광고.
허쉬 보고 계신가요? 아, 죄송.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니. 야, 어제 김수현. 김수현 내가 수학학원에서 문제를 풀다가 수학학원에서 문제를 풀다가 틀린 거임.
우리 그림자 귀엽다잉.
근데 갑자기 지금도 조용히 뒤에서 이게
내가 할게.
디데이 삼 일.
디데이.
이거 이제 매운.
저희가 지금 삼 일 남았는데 이 친구가 저희한테 데려다 달라는 거예요.
지금 앉아서 공부해도 바쁠 시간에.
그니까. 이게 아닌데. 여기가 적당하지 않네. 아, 오늘 앞머리를 잘랐는데 앞머리가 너무 이상해. 웃겨.
아마 자른 거야?
갑자기 점심시간에
별로 티 안 나.
급발진해서 잘랐어.
안녕.
이곳은 폴햄 거,
이 옷은 라코스테 거.
이거는 유발 거,
유발이 거?
저희가 이걸 샀어요.
은영이 거.
스틸.
아, 어우. 가 있었고요. 먹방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거 그게 내가 왔어요에 올라오는 건가요?
내가 왔을 때 내가 지어준 거다 이거.
봐봐, 봐봐, 니네 그거 아니야. 요새, 요즘 약간 커플한테 유행하는, 왜 일 퍼센트야, 뭐야, 이거?
괜찮아.
아니, 아니, 이거 사진 어디 있어? 이거 아니야. 이렇게 하고. Oops.
<laughs> 커플한테 유행하는 거라고? 근데 우리 할 일 없잖아 그럼. 우린 할 일 없잖아. 향.
이걸 먹어볼게요.
있는 대로.
맛있으세요?
말 걸어주지 마, 아빠.
제가 그렇게 뺏어가니까 맛있으세요?
종이 왜 안 치지? 종도 맛이 같구만.
맛있네요.
맛있죠.
이거 살짝 이 분 빠름.
응. 혹시 나 출연해도 돼 잠깐?
응.
안 된다, 안 된다.
정수리 샷. 응, 지금 이제 애들이 시험 삼 일 남았는데 야자 일곱 명 남았어. 저거 던져서 입에 넣기 실패.
넣었어? 어.
아.
오! 각도. 음. 세 번에 하면 되네. 음. 인스타 찍어. 찍어서. 인사해줘.
선생님 출연하실래요? 출연하실래요?
아이고. 음.
지금은 세 시예요. 세 시. 드디어 집에 갑니다. 아, 오늘 너무 피곤했어요. 그래서 적당히 공부를 하고 가는 중입니다. 세 시에 혼자라 좀 외롭긴 하지만 집을 화이팅 열심히 가봅시다. 뾰로롱.